그냥 하면
세차하는 날. 이제 술도 많이 먹었고 하다 하다 할 게 없으니까 셋이 동시에 세차로 왔어. 먼저 짜증 가득한 최대한부터. <laughs> 최대한 세차 잘, 잘 됐어?
안 해!
<laughs> 잘 안 닦여서 지금 열받았어 최대한.
아.
<laughs> 오명석 잘 돼 세차?
야. 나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. 처음 해봐 솔직히.
좀 어설프다?
그지?
어. 아까 편의점 아줌마 욕먹어서 기분 어때?
누구한테?
편의점 아줌마가 담배 꼬라 물고 뭐라 했어 맞지?
아, 애기, 애기가 원망스러웠어.
그래?
애기가 거기 대도 된다고 그랬는데.
차 깨끗하게 보이네? 다음 에스유브이 용환이. 야 힘들지?
존나 빡세.
기분은 좋지 그래도.
아니 별로 안 좋아.
<laughs> 야, 차 깨끗하다? 흰 차. 용환이 흰 차. 이거는 회색깔 차.
야 존나 웃긴다 셋이.
이거는 최대한 하얀 차.
야 우리 그, 야 저거 같은데 세차장 하나 연 거 같은데.
개인 거품 내다가 쫓겨났어 다들. 빨리 하라 그래서.
야 그거 하고 싶다.
뭐.
모자에서 물 나오는 거.
<laughs> 요즘은 봄 다음 바로 여름인가 봐요.
어.
끝.